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네, 시월 십팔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이스라엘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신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왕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관들이 경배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목적대로 사는 삶입니다. 목적대로 사는 삶. 어, 한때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어, 책으로 굉장히 유행했었던 적이 있었죠. 어, 릭 워렌 목사님이란 분이 목적이 이끄는 삶, 그래서 굉장히 어, 장안의 화제가 되고 베스트셀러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결국은 정말 그 목적이 어떤 목적이냐, 정말 목적이 삶을 이끌 수 있느냐, 이런 문제들로 또 그 뒤로 많이 비판도 있었고 여러 문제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세상이 말하는 그런 목적대로 사는 삶을 산다면야 비전이 없는 삶이 될 것이고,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이 이끄는 삶, 성령의 목적대로 사는 삶이 올바른 삶이 아니겠는가 하고 이제 부연 설명이 사실은 필요했던 거죠. 오늘도 사실 이 제목이 목적대로 사는 삶, 어떤 목적이냐는 거죠. 내가 성공하려고 하는 목적이냐, 세상에서 이름을 떨치는 것이 목적이냐 하면은 우리가 오늘 다뤄야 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대로 사는 삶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복음 증거하라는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은 세상을 향해 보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죠. 너희 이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해라. 하나님의 종은 세상에 대하여 빛이요 소금인 것입니다. 세상에 흩어진 나그네 생활을 하지만 선민의 사명을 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그네 된 하나님의 종은 자신들의 바른 신앙생활을 통하여 불신자들에게 본이 되어야 할 것이고 또 천국을 소개하고 천국을 회복하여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한 민족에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전 인류에게 미치는 구원의 소식입니다. 유대인에게 당연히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택하셨고 하셨지만 유대인만 구원하려고 하나님은 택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방의 빛으로 또 종된 자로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저 나 자신만 구원받는 데 국한되지 말고, 아, 나, 나 자신만 구원받는 거에 만족하지 말고 이방의 빛이 될 때에 열왕이 일어서며 방백들이 경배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구원받고 살려면 전도와 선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 움직일 때 비로소 존귀함이 나타났고, 사도 바울이 다 갖추고 지식이 충만하고 자격이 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주님을 아는 것을 가장 고상한 지식으로 여기며 오직 복음 전파만을 위해서 살 때 그가 비로소 존귀한 사람으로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잘난 사람과 존귀한 사람은 다른 것이죠. 요나가 불순종해서 스올의 뱃속에 있었듯이 우리도 불순종하면 다 파멸하겠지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히 여기시고 우리를 사용하시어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게 하십니다. 어떤 환경에서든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대로 이방의 빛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허탈하고 공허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이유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사실은. 내가 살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어도 방해하는 세력들이 워낙 많고 악한 마귀가 우리를 그렇게 살게 못하게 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또 이방의 빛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대로 사는 것입니까? 내가 이 세상에서 잘 되고 또 이름을 떨치고 어, 그것은 오직 나만 드러날 것인데 비록 내가 세상에 알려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이름만 높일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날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